자, 일단 설치는 했어요. 오늘 뭐 처음 하는 거라서 어 괜찮죠. <laughs> 아, 예쁩니다. 예쁘다. 아, 설치가 설치가 다 됐습니다. 아, 좋아. 어디 가 봐볼게요. 들어 들어가. 야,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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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이에요. 텐트가. 아, 어떤 어떤가요? 이쁘죠? 어? 이렇게 캠프파이어 하고 자, 안에 들어가 볼게요. 야, 아우, 아, 너무 기분 좋아. 아, 이런 느낌인 거예요. 자, 여기 위에 구리, 야, 이거는 제가, 잠깐만요. 이거 요번에 이쁜 거 하나 샀어요. 뭘 샀냐면, 자, 봐봐요. 아, 제가 지금 몹시 흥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신발도 신고 가자. 짠! 요거를 샀습니다. 이거. 요거. 이 랜턴이 요새 좀 핫하더라고요. 예. 요거를 하나 구입했는데 가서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. 여기다가 이렇게 걸면 돼요. 예, 끝이에요. 예, 더 밝게. 예, 느낌 좋지? 느낌이. 야, 이거 보세요. 야, 이거 지금, 지금, 아, 제가, 아, 흥분을 가라앉힐 수가 없어요, 지금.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제가 텐트를 하나 사야지, 사야지 하다가, 야, 이 제주도에 캠핑 트렁크라는 데가 있는데, 거기서 이 텐트를, 야, 정말 아주 그냥 저렴한 금액에 이 비싼 텐트를, 이 저렴한, 와, 너무 이쁘다, 진짜. 아, 죄송합니다. 이게 너무 흥분, 흥분이 <laughs> 가라앉지가 않네. 세팅을 좀 더 해볼게요.
아, 예쁘네요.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제주 밴라이프입니다. 모처럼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. 근데 뭐 날씨가 뭐 거의 뭐, 어, 봄이 찾아온 것 같아요. 이제는 이런 날씨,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자꾸 그 의자를 꺼내서 어, 주변의 풍경을 바라보면서 또 맛있는 커피 한 잔 마시면 어, 또 그런 게 또 힐링이 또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게 또 캠핑하는 낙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요.
애들 빼야 되잖아.
아니, 저 이게
어.